홍준표 후보보다 윤석열 후보의 지지도가 높게 나와야 한다며 조작 수치까지 구체적으로 지시합니다.
윤석열이를 또 올려갖고 홍준표보다 한 2% 앞서게 해주이소.
네. 예.
2, 3% 홍보다 더 나오게 해야 됩니다.
이날은 윤 대통령 최후 변론 하루 전날입니다. 사업명은 대통령 기록물 공개 재분류 연구 용역, 비공개 대상 세부 기준을 분석하고 재정비하겠다고 적혀 있습니다. 적극적 공개란 말은 사라졌고 대통령 기록물 비공개 세부 기준의 대상, 기준, 범위, 사례 등을 상세히 수정하고 보완하라는 지시가 적혀 있습니다.
근접 경호 인력 27명, 사저 방호 인력 38명입니다. 모두 파면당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경호에 투입됩니다. 인건비를 포함해 매년 50억 원 이상이 추가로 들어갈 걸로 추정됩니다. 경호법상 임기를 채우지 못한 대통령도 최대 10년간 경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